작도와 합동 그 첫 번째 이제 기본 도형의 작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. 우리가 작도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첫 번째는 뭐냐? 눈금 없는 자. 우리가 자라고 하는 거는 어떤 두 점을 연결하는 선분이나 이제 직선을 쭉 그릴 때 필요한 거죠. 자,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있는 도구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컴퍼스라는 게 있어요. 원의 중심을 잡고 그 중심으로부터 이제 반지름의 길이를 잰 다음에 그 원을 그릴 수 있는 도구입니다. 또 우리는 컴퍼스를 이용해서 어느 한 선분의 길이를 다른 직선 위로 이제 옮기는, 자, 그런 도구이기도 하죠. 대략적으로 그려봤는데, 자, 이렇게 생긴 컴퍼스, 자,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. 자, 우선 첫 번째, 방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컴퍼스를 이용해서 자, 길이가 같은 선분을 한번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번에서 3번까지 한번 읽어보시고 요 밑에 있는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선분 A, B가 있어요. 자, 요 선분의 길이를 요 직선 L 위에 그대로 작도를 해 볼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선 첫 번째 요 직선 L 위에 요 선분의 시작이 되는 점 하나, 점 C를 자, 이렇게 자, 찍어 보도록 할게요. 선분 AB의 길이를 재야 되기 때문에 자, 컴퍼스를 그대로 가져와서 컴퍼스를 살짝 돌려서 요 원의 일부가 요 점 B를 지나는지를 자, 요렇게 확인하시면 더 좋겠죠. 자, 그 다음에 요 AB의 길이를 잰 컴퍼스를 그대로 가져올 거예요. 자, 처음에 시작점을 잡은 요 C 위에다 그대로 갖다 놓고 우리가 살짝 컴퍼스를 돌려서 자, 이렇게 표시해 주면 좋겠죠. 요 원의 일부와 요 직선 L이 만나는 점을 우리는 D라고 표시해 주시면, 자, 처음 우리가 쟀었던 요 선분 AB의 길이와 동일한 선분 요런 CD가 직선 L 위에 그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 역시 요 1번에서부터 5번까지 여러분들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, 자, 요 아이는 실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젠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를 해볼 텐데, 자, 요렇게 컴파스가 하나 있고 눈금 없는 자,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이렇게 주어진 각 A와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자, 요런 직선을 하나 그어 보도록 하죠. 자, 요 직선의 시작점을 P라고 하고, 자, 임의의 점, 자, Q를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직선 PQ를 그었죠. 자, 그 다음에 각 AOB, 자, 요 각의 크기와 동일한 각을 작도해 볼 텐데, 자, 먼저 우리는 컴퍼스를 가지고 자, 원의 중심을 O로 잡고 적당한 원의 일부를 자, 이렇게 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콤파스를 그대로 가져올 거예요. 그대로 가져와서 그 원의 중심을 P로 하는 똑같은 원의 일부를 자, 여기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처음에 그은 요 일부와 요 반직선 OA, OB와 만나는 점, 자, 요 점을 C라고 하고, 자, 요 점을 D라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우린 다시 요 컴파스를 가지고 요 선분 C의 길이를 잴 거예요. 자, D를 중심으로 잡고 요 C까지 컴퍼스를 벌린 다음에 자, 체크를 해서 그 거리를 잘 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아이를 그대로 가져올 거예요. 요 반직선 PQ와 요 원의 교점, 자, 여기를 기준으로 방금 전에 우리가 재었던 선분 CD의 길이대로 그대로 표시를 할 거예요. 자, 그때 만나는 교점, 자, 요와 요 반직선의 시작점 P를 자, 눈금 없는 자로 이렇게 연결을 해 주신다면 요 각 AOB와 똑같은 각의 크기를 자, 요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. 자, 우리는 요 교점을 자, D라고 하고 자, 여기를 C라고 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자, 원의 중심을 O로 하고 이제 적당한 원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. 자, 요 아이가 1번. 요 컴퍼스를 그대로 중심을 P로 하고 똑같이 그을 겁니다. 자, 그게 2번. 우리는 선분 C의 길이를 다시 컴퍼스를 잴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표시를 해주시고 요게 3번 선분 C를 잰 콤파스를 그대로 가져와서 요 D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체크를 합니다. 자, 그 아이가 4번. 자, 여기서 생긴 교점 C와 요 P를 쭉 연결하면 최종적으로 각 A와 동일한 각 CB를 만들 수가 있겠죠. 자, 여러분들 직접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. 자, 우리가 방금 전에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를 공부했었죠. 그 아이와 자, 동위각의 크기가 같음을 이용해서 우리는 평행선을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1번에서부터 3번까지 한번 읽어보시고 또 요 그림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여기 직선 L이 있고 각 ABC, 자, 요 각의 크기랑 똑같은 각을 방금 전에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를 이용해서 요 A를 꼭지점으로 하는 각을 자, 요렇게 만들 거예요. 자, 요 각의 크기와 자, 요 각의 크기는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두 각은 서로 동위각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면 요 직선 L과 직선 M은 서로 평행한 위치에 있다. L과 평행한 선을 그었다. 자, 그러면 함께 평행선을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평행작도, 요 직선 L과 평행한 평행선을 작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선 L 밖에 임의의 한 점을 자, 이렇게 A라고 할게요. 저 A를 지나고 직선 L과 만나는 자, 요런 직선을 다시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.
직선 L과의 교점을 자, 우리는 B라고 하고 요 직선 L 위에 있는 임의의 한 점을 자, C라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평행선의 작도의 핵심 이론은 뭐냐? 평행선의 성질, 두 직선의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다. 우리는 각 ABC, 자, 요 각의 크기랑 동일한 각을 점 A를 꼭지점으로 하는 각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요 직선을 조금 더 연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방금 전에 공부했었던 크기가 같은 각의 작도를 그대로 적용할 겁니다. 자, 점 B를 기준으로 우리는 적당한 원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요 콤파스를 그대로 가져와서 점 A를 중심으로 하는 원을 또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죠? 자, 요 교점, 요 놈과 요 놈 사이의 거리를 컴파스로 잴 거예요. 자, 여기를 중심으로 잡고 쭉 늘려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죠. 콤파스를 그대로 자, 원의 중심을 자, 요 교점으로 잡고 똑같이 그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자, 여기 교점이 생길 거고 요 교점과 A를 눈곱 없는 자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여기 생긴 각의 크기는 각 ABC, 자, 요 놈과 서로 같기 때문에 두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. 요 직선 L과 평행한 직선이 그어졌더라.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B를 중심으로 원의 일부를 그립니다. 자, 1번 가져와서 A를 기준으로 똑같은 원을 그릴 거예요. 2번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를 잴 거예요. 자, 3번 그 잰 컴파스를 그대로 자, 여기를 중심으로 그으시면 자, 요렇게 교점이 생길 거고 요 교점과 처음에 기준 잡았던 요 A를 연결해 주시면 요 각의 크기와 요 각의 크기는 서로 같겠죠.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같기 때문에 마지막에 그은 요 직선과 요 L은 서로 평행하더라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 공간에 자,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자, 직선 L이 있고 뭐 적당한 선을 그을 거예요. 요 직선 L과 평행하면서 자, 여기 점 A를 지나는 직선을 자, 컴퍼스와 눈곱 없는 자를 이용해서 직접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